안녕하세요. 발품의여왕 김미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 분양 현장은 이만여 세대 규모의 신도시가 예정이 되어 있는 경기도 양주에 위치한 모아엘가 니케 아파트인데요. 해당 아파트는 양주시 백석읍 홍죽리 산 일 다시 십이 번지에 위치하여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십삼 층 높이의 규모로 일곱 개 동 오백칠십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팔십사 에이 타입의 유니트를 보여드렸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신혼부부와 이, 삼 인 가구의 선호도가 매우 높은 오구 타입인 이십오 평형 쓰리룸 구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평형 유니트 영상을 보기 전에 해당 아파트의 입지와 교통환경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모아엘가가 위치하고 있는 곳에는 약 삼십육만 평 규모의 만 천칠백오십 세대를 예정하고 있는 백석 신도시와 약 삼십오만 평 규모의 팔천구백구십삼 세대 예정인 광석 택지지구가 예정이 되어 있어 생활에 꼭 필요한 주거 인프라와 기반시설들이 더욱더 개선이 될 예정입니다. 교통환경 또한 크게 개선이 될 예정인데요. 지티엑스씨 노선과 칠 호선 연장 등으로 강남과의 이동은 더욱더 빨라질 예정이며 구십팔 번 국지도와 삼 번 국도 등으로 의정부역과 양주 도심과는 십오 분 내로 진입 또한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삼십구 번 국지도 확장과 일 호선 양주역 등으로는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이동 또한 매우 편리합니다. 그럼 이십오 평형인 오십구 타입의 유니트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팔 세대로 구성이 되어진 오구 타입의 경우 포베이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영상으로 보고 계신 이 오구 타입 전실에는 중문을 기준으로 할 때 양쪽 모두 신발 수납 공간으로 채워져 있는데요. 우산이라든지 구두 주걱 등의 긴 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과 구두끈이나 운동화끈, 기타 소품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서랍 공간, 그리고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츠라든지 목이 긴 운동화라든지 이렇게 높은 신발까지도 수납이 가능한 신발 수납 공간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공간 도어에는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외출 시 외모를 다시 한번 체크할 수 있도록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에서 아파트 내부로 이어지는 이 공간에는 이렇게 삼연동으로 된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난방비 절감 또는 방풍이나 방음 효과까지 더해주고 있습니다. 아파트 내부로 들어오면 맨 먼저 메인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두 개의 침실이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보고 계신 모델하우스 유니트에는 두 번째와 세 번째 침실을 뻥 뚫린 통합형으로 꾸며놓았습니다. 물론 중간 가벽을 설치해서 완벽하게 독립된 두 개의 침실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세요.
쭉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거실 맞은편 쪽에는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맨 안쪽 공간에는 이렇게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거실 인테리어부터 꼼꼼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실의 경우 천정의 우물천정 시공으로 동일 평수 다른 아파트에 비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여름철 실내 공기를 시원하게 해줄 수 있도록 빌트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사 인용 소파를 배치해 두었는데요. 안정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과 여분의 공간이 남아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거실 맞은편에 배치가 되어 있는 주방 구조를 보여드릴 건데요. 아일랜드와 함께 시공이 된 십일자형 주방 가구와 넓은 키 큰 수납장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 네 명까지는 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는 식탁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테이블과 일체형으로 시공이 된 이 수납 공간의 경우 상부 공간, 하부 공간 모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혹여라도 부족할 수도 있는 수납 공간을 충분히 채워줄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양주 모아엘가 니케가 입지한 곳은 대규모의 산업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어 현재 약 팔천이백여 명의 고용 인원이 상주해 있으며 해당 아파트의 완공 시기인 이천이십삼 년쯤에는 현재 조성 중인 산업단지까지 모두 준공이 완료가 되어 모아엘가처럼 신축 소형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방 오른편에 설치가 되어 있는 냉장고 수납 공간에는 양문형 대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빌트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설치되어 있는 이 아일랜드 테이블 안쪽에는 전기밥솥을 꽂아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인출 스타일의 전기밥솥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 바로 옆 수납 공간에는 이렇게 예쁜 cutlery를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과 기타 수납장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일랜드 테이블은 네 명까지는 둘러앉아 식사할 수 있는 식탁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넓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곳은 주방 옆에 배치가 되어 있는 세탁실 공간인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수도와 전기 그리고 배수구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주방에 설치가 되어 있는 조리대 공간부터 살펴보면 삼 구로 된 전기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아랫부분에는 이렇게 광파 오븐렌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위쪽 공간에는 조리 시 환기를 위한 렌지 후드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환기를 위해서는 거실 창과 마주보는 형태로 적당한 크기의 주방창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는 주방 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거지를 하는 공간인 개수대에는 사각으로 된 스텐 싱크볼이 와이드한 사이즈로 설치가 되어 있고 절수형 수전이 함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세 개의 침실 공간 중에 안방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이 안방 공간에는 침실 공간과 테라스 공간, 그리고 욕실과 파우더룸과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방 천정에도 거실 천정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테라스 천정에는 빨래를 전기로 말려줄 수 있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적당한 크기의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 그리고 대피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웬만큼 큰 퀸이나 킹 등의 이상 사이즈의 침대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 침실 공간 안쪽에는 욕실과 파우더룸 그리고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파우더룸 공간부터 보여드리면 거울이 달려있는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거울 뒤편에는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품이나 화장 소품 등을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화장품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화장대 공간과 그리고 하부장에는 액세서리라든지 속옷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서랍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과 이어지는 바로 옆 공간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문으로 설치가 되어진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옷을 걸어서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이런 행거 스타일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안쪽 공간에는 적당한 크기의 환기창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에어컨 실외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안방에 배치가 되어 있는 안방 욕실의 모습인데요. 세면대와 변기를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샤워부스 안에는 해바라기 샤워기와 또 하나의 여분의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는 와이드한 사이즈의 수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수건장 안쪽 공간에는 헤어드라이기라든지 전기 면도기를 꽂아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가 매립이 되어 있고 욕실 용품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선반턱, 변기, 그리고 비데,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양주 모아엘가 니케는 전용 면적 오십구, 칠십이, 팔십사 이렇게 세 가지 크기로 현재 분양 중에 있으며 보고 계신 영상은 오구 타입의 유니트 영상입니다. 모델하우스에 마련이 되어 있는 오구 타입의 유니트에는 두 번째 침실과 세 번째 침실을 이렇게 통합형으로 꾸며 놓았습니다. 식구분들이 많지 않아 이렇게 넓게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면 모델하우스 유니트처럼 확장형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식구분이 여럿이라 세 개의 침실이 모두 필요한 경우에는 중간에 표시된 선에 따라서 가벽을 설치하여 두 개의 완벽하게 분리된 별도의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침실 공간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완벽하게 독립된 침실로 꾸며 사용하실 경우 아이방으로 꾸며서 사용하시기에도 넉넉한 공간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싱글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놓고도 아이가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나 세 번째 침실의 경우 아이의 공부방이나 남편의 서재 또는 주부님의 작업 공간으로도 활용하시기에 충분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현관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의 모습인데요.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성인 남성분들도 불편함 없이 반신욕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고 거울이 달려있는 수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수건장 안쪽에는 이렇게 전기를 꽂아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가 매립이 되어 있고 타월이나 휴지가 쏟아지지 않도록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용품 수납을 위한 선반턱, 변기, 세면대, 그리고 매립형 휴지걸이랑 욕실 청소를 위한 스프레이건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주 모아엘가 니케의 오십구 타입 내부 인테리어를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발품의여왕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